구독자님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청로에 있는 꽃동산 다육에 왔습니다. 와, 오늘은 다육이가 아닌 가을 요 꽃들의 상큼한 자 모습을 보고서 또 뒤쪽에서 다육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와, 꽃들의 색감이 종류가 다양하고 가을 대표적인 자, 국화꽃도 어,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와, 여기에 진짜 꽃 예쁘죠? 와, 좀 이렇게 예쁘죠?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분홍 샤프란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사천 원이래요. 어우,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자, 여기 한 포트에 꽃이 여섯 개. 지금 요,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몇 개야? 다섯 개씩 이렇게 폈어요. 자, 여기는 이렇게 세 개씩 핀 아이도 있고 네 개씩 핀 아이도 있고 이래요. 요 아이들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하얀 꽃도 있어요. 요 아이는 샤프란입니다. 샤프란. 요 아이도 사천 원이고요. 자, 요렇게 꽃이 예쁘게 폈어요. 아, 생긴 거는 부추같이 생겼어요. 와, 여기에 있는 요 아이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어머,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지금 여기 카메라상으로 제가 이렇게 찍는 거는 핑크색으로 보이죠. 근데 이 아이 핑크색이 아니에요. 보라색입니다. 도라지색이거든요. 이 아이 꽃핀 아이가 도라지색인데 여기 제 카메라상에는 이렇게 어, 핑크색, 진한 핑크색으로 보여요. 어머, 이거 진짜 신기하다. 자, 이 아이 색감은 도라지색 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아이 삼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자, 여기 패랭이도 삼천 원이에요. 자, 노지 월동 가능한 아이고요. 이 아이 제가 키워봤거든요. 근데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는 아이예요. 아, 진짜 꽃도 오래가는 아이. 이 아이 패랭이. 자, 삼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에 라벤더, 이 아이도 노지 월동하는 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사천 원이에요. 자, 이 아이 사천 원. 와, 여기에 있는 꽃은 칼란디바라고 합니다. 이 아이 사천 원이에요. 와, 꽃몽오리가 이렇게 많이 져 있죠. 이런 아이들도 노랗게 꽃이 폈는데 여기 지금 꽃몽오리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아이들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색감은 이렇게 핑크색 있고 빨간색, 노란색, 또 핑크색, 아주 연한 분홍색 이렇게 있어요. 이 아이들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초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 보여드릴까? 와, 이거 보이시나? 이렇게 걸어놓고 자, 키우시면 돼요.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인데 와, 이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자, 완전 와, 진짜 늘어지게 키우는 수형인데 정말 예뻐요.
판다스 요 아이 삼천 원입니다. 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여기 있고요. 자, 이쪽에 자, 안시리움 요 아이 만 오천 원이에요. 색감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색이 있고요. 자, 빨간색 있어요. 이렇게 연두색 있습니다. 거북알 로카시아래요. 요 아이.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입장이. 근데 왜 거북알일까? 거북알 로카시아 요 아이 오천 원이에요. 아주 싱그럽게 생긴 레드스타, 레드스타 요 아이 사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는 색감이 요런 색깔도 있고 또 그린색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렇게 합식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 아, 사천 원이고요. 자, 요쪽에 부켄베리아 요 아이는 팔천 원이에요. 이런 아이들이에요. 자, 팔천 원씩. 호야도 있고요. 호야 삼천 원입니다. 자, 삼천 원짜리가 밥이 이렇게 좋아요. 카메라 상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여기 호야. 자, 요 아이 삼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아이비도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화이트 스타 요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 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요 아이 사천 원. 요, 요런 색깔도 있어요. 자, 요 색깔도 있고. 요거 좀 보세요. 사이즈가 요렇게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덴드롱입니다. 덴드롱 삼천 원입니다. 자, 꽃이 이렇게 주머니처럼 펴 있어요. 아주 예뻐요. 요 아이 꽃 굉장히 잘 피는 아이예요. 저도 요 아이 키워봤는데 꽃이 진짜 잘 올라와요. 자, 형광, 형광 스킨 요 아이 사천 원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 한 번만 보여드릴까? 얼마나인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들어가나 카메라상에? 자, 요 아이가 사천 원입니다. 자, 무늬 고무나무 요 아이는 칠천 원이에요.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보네, 요 아이. 요 아이가 벤자민이라고 하죠. 근데 와, 요 아이 굉장히 보기 드문 아이인데 여기 있네요. 여기 자, 요런 벤자민도 있어요. 와, 여기 소국입니다. 요 아이 삼천 원이에요. 자, 삼천 원짜리가 요렇게 좋아요. 사이즈가. 자, 요런 아이들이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구절초 노란색이고요. 노지 월동이 가능하대요. 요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 소국 삼천 원이에요. 근데 하나가 얼마나 하냐면 하나가 이만해요. 이것 좀 봐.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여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와, 십팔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몽우리가 많이 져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삼천 원이래요. 자, 요런 색도 있어요. 이 아이도 삼천 원. 진짜 예쁘죠, 이 아이. 어머, 세상에. 이것 좀 봐. 요렇게 예쁩니다. 땅에다 놓고 보여드릴게.
아, 진짜 이거 봐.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에요, 요 아이. 자, 요런 아이들도, 와, 요건 얼마지? 가격이 안 써 있어요. 자, 여기에 용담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도 노지 가, 가능한 아이래요. 자, 요 아이 이렇게 보라색 꽃이 피나봐요. 요 아이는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는 삼천 원. 문, 무늬 바, 바늘꽃. 자, 요 아이 삼천 원이고요. 자, 구절초 요 아이 보라색이래요. 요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 자, 청일홍 삼천 원이고요. 여기 아스타 노지월동 요 아이도 사천 원이래요. 종류가 굉장히 많죠. 사이즈가 워낙에 커서 뺄 수도 없어요. 국화 요 아이 중짜 사이즈 팔천 원이에요. 아스타 사천 원입니다. 실크로 돈 요 아이는 삼만 원에 올려드려요. 사이즈가 이게 지금 몇 센치 사이즈예요? 와, 여기 지금 어머나 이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여기 와송입니다. 노지 월동 하는 아이래요. 이 아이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 사이즈 하나만 볼게요. 와, 이거 좀 보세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 아이가 삼천 원이래요. 삼천 원. 웬일이야. 이천 원짜리는 요런 거 하나가 이천 원이죠. 근데 삼천 원짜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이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카멜레온 삼천 원이에요. 사이즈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자, 요 아이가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와, 여기 국화서부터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좀 봐. 이것 좀 보세요. 여기 국화가 요 아이가 육천 원이래요. 근데 육천 원짜리 국화 보여드릴게요. 얼마나인지. 이렇게. 자, 이 아이가 육천 원이래요. 웬일이야. 이것 봐. 이게 지금 이십팔 센티미터예요. 자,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 육천 원이래요. 이거 하나 갖다 놓고, 자, 한 달만 봐도 봉을 빼고도 남는다. 육천 원. 진짜 대단하다. 이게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이런 아이들이 육천 원이래요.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런 아이들이 육천 원이래요. 이거 사가지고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 가져갈 수가 없네. 웬일이야, 웬일이야. 꽃동산에 자, 꽃잔치 난리 났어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는 일산서구 일청로에 있습니다. 자, 꽃동산 다육입니다. 놀러 오시면 다육이 종류들, 와, 가을 꽃들 국화서부터 종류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한 번씩 다녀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천국의 계단입니다. 이 천국의 계단, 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이렇게 물이, 이쪽에는 물이 조금 덜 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물이 들면 이 아이가 이렇게 빨개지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아이. 번식도 되게 잘 되고 이 아이가 사천 원이래요. 제가 이 아이 저희 집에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못 자라가지고 여기를 뚝 잘라가지고 그냥 꺾어서 여기다 심었어요. 키가 커가지고. 그랬더니 금방 뿌리가 나오더라고요. 와, 이 아이는 잘 자라요. 아무 데서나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물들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요. 진짜 예뻐요. 이 아이 사천 원입니다. 가격 저렴하고요. 여기 또 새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참사랑이에요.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아이가 꽃이 피면 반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색감을 띠고 있는데요. 아주 진한 꽃분홍, 보라색에 가까운 그런 꽃을 핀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예쁘대요. 와, 아직 꽃이 피지 않았지만, 아, 여기 속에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자, 요 속에. 자, 요런 아이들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여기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만 사천 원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지금 네 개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대충 자로 보면 삼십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삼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자, 국화 색감은 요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아이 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금전수, 와, 돈 복이 터지는 대박나는 금전수 돈나무라고 하죠. 개업집에서 이 아이, 자, 인기입니다. 자, 개업하고 집들이 하는데 아주 최고 인기인 요 보석 금전수. 자, 요 아이는 잎장이 작으면서 아주 단단해요. 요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에 아주 고급진 아이 보여드릴게요. 환엽 카이저. 요 아이 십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케빈 카이저 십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합니다. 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 케빈 카이저 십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잎장이 진짜 통통해요. 여기 잎장 하나만도 이렇게 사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이런 아이들 십이만 원에 올려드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아요. 아모레 미오 금, 이 아이 육만 원이에요. 자, 금기가 보이시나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런 아이들 자, 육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로사로와 쌍두 이 아이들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라탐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로제스타 이 아이 사만 원입니다.
와, 빨순입니다. 빨순이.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로제스타 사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이쪽으로. 와, 여기 대자 글램핑크 삼만 팔천 원이에요. 자, 글램핑크 대자인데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가. 와, 여기 십팔 센티미터 하는 아이예요. 십팔 센티미터 하는 글램핑크 이 아이 삼만 팔천 원. 키스 오브 파이어 이 아이는 팔천 원씩입니다. 화이트라인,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와, 사이즈가 굉장해요. 자, 여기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저쪽으로 갈게요. 와, 여기 아주 예쁜 아이가 또 있네요. 자, 나비처럼 훨훨 춤추는 아이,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대품이에요. 자, 여기 가격, 자, 대품 십이만 원입니다. 자, 색감이 요렇게 예뻐요. 자, 여기, 아, 꽃동산에 이 카시오 적금 사이즈가 만 원부터 있습니다. 만 원. 자, 이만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십이만 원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라이징 스타 이 아이 팔만 원이고요. 여기, 자, 블랙선 요런 아이들 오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레드콘 오만 원입니다. 러블리 로즈 한 개 오천 원, 열 개 하시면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이 도짜리입니다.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예요. 하나 오천 원, 열 개 하시면 사만 원. 파랑새 육천 원입니다. 자, 파랑새가 핑크새가 될 것 같아요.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파랑새 육천 원. 아, 화이트 샴페인 만 원입니다. 요렇게, 자, 구 센티미터 하는 아이예요. 자, 여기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는 독일 샴페인 육천 원입니다. 자, 요 독일 샴페인 물들면 자주색으로 요 가운데서 이렇게 자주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아주 쫀득쫀득하게 젤리처럼 생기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는 정난, 적난 칠천 원입니다. 여기에 자, 천사의 눈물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도 러블리 로즈가 있고요. 지젤 사천 원입니다. 지젤 온슬로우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아부타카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에 와, 여기는 부사위, 부사위가 맞나요? 부사위라고 쓰여있긴 한데, 아, 요게 조금 아리송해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마왕입니다. 다섯 개 이만 원이에요. 자, 요 마왕 다섯 개 이만 원 올려드리고요. 저쪽에 영린 주니어 요 아이는 다섯 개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다섯 개 삼만 원. 여기 홍연 요 아이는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요 홍연 연 한 바트 다 사실 분, 자, 여기 대표님께서 요 아이 한 바트 다 사시면 할인 팍팍 해서 주신다고 합니다. 와, 얼마에 주실지는 저는 모르겠어요.